안녕하세요. PT가입니다. 자세 이해 두 번째 시간. 오늘은 바로 이런 자세입니다. 이런 자세가 뭐냐? 바로 흉추 후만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흉추 후만, 영어로는 kyphosis. 흉추 후만이란 등에서 곡선이 심화되고 어깨가 둥글게 말리고 머리가 앞으로 기울어진 모양의 자세 이상을 말한다. 자, 여기서 등에서의 곡선, 등이 굽어진다는 굽은 등이라는 얘기고요. 어깨가 둥글게 말리고, 그리고 머리는 앞으로 떨어지는 약간의 거북목의 형태가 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죠. 흉추 후만의 원인을 살펴보면 장기간 잘못된 자세요. 보기에도 되게 불편해 보여요. 아프실 것 같아요. 두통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위쪽 등 부위의 근력 약화와 가슴 근육근의 짧아짐 사이에 근육의 불균형으로 자세의 변화가 나타난다. 이 말은 머리가 상대적으로 되게 무겁잖아요. 그 무거운 머리를 지탱해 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근육들은 여러 근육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등 근육이에요. 그래서 등 근육이 약화되거나 몸통에서의 힘이 약화되게 되면 이 자세로 변하게 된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둥글게 말려진 어깨는 가슴 근육이 꽉 조여주고 있다. 잡아주고 있다. 그래서 그 근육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자세가 변화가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장 발육 과정, 특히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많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슴의 발달함에 따라서 부끄러우니까 자꾸 어깨를 말아서 가슴 발달하는 걸 숨기는 거야. 그래서 자세가 이상해진다. 자, 이상 PT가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자세 이상한 척추 후만에 대한 간단하게 집에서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